오늘 운동은 벤치프레스, 중량 풀업, 그리고 덤벨컬을 했습니다. 오늘 벤치프레스는 170으로 한 개만 했는데 느낌이 괜찮았습니다. 이번 요즘 최근 들어서 가장 가벼웠던 것 같습니다. 제가 내일 모레 벤치프레스 PR을 현재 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훈련 마무리했습니다. 자, 오늘 할 이야기는 그 김종국 씨가, 연예인 김종국 씨가 어떤 유튜브 채널에서 이 역도 선수분들이 나오셔서 스쿼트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셨는데, 그때 앉는 느낌이 뒤로 앉아서 그 다음에 마지막에 무릎이 밀리는 모양으로 발목이 눌리게 앉아라 라는 방법을 알려주신 걸 보고 댓글로 많은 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보셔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은 이 스쿼트 같은 경우는 사실 앉는 방법이 워낙 다양합니다. 선수마다 차이가 있고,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하시는 선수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고, 또 어떤 선수분들은 그대로 눌려 앉듯이, 궈싱춘 선수도 그렇고 류샤오준, 티안타오 이런 선수들도 그냥 아래로 눌리듯이 앉고, 또 뒤로 좀 더 과하게 앉는 사람으로는 클라렌스 케네디라던가 또 그런 선수들, 이런 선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이런 제가 역도 선수분들이나 사람들이 스쿼트 하는 걸 굉장히 많이 분석을 해보면 특징이 어떻게 앉든지 간에 이 뒤에 후면의 타이트함을 잘 갖고 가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 후면의 타이트함을, 그러니까 받아주는 느낌을 굉장히 잘 오게, 타고나게 그게 잘 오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 후면의 타이트함이 잘 안 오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차이로 인해서 중량 차이도 이렇게 많이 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일 조심해야 하는 거는 이 앞다리로, 허벅다리로만 다 앉는 걸 가장 조심해야 합니다. 보디빌더 분들이 하시는 방법이라던가. 그래서 제가 스쿼트 하기 전에 이 몸통 가만히 있는데 무릎만 접고 앉지 말라고, 그래서 무릎 좀 더 차라리 펴고 편 상태에서 스쿼트를 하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거기 감독님들이나 선수분들이 약간 뒤로 앉았다가 마지막에 발목이 눌리게 하라는 방식은 저는 굉장히 좋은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근데 또 이게 중요합니다. 그거를 어설프게 영상을 보고 따라하면은 다치기가 굉장히 쉬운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애초에 그분들한테 가서 배우던가, 또는 이 스쿼트에 대한 이런 나만의 버릇이 없으신 분들, 보디빌딩을 하지 않고 처음부터 스쿼트를 하시는 분들, 처음 스쿼트를 시도해 보시는 분들은 그 영상을 보고 따라해도 생각보다 느낌이 좋게 자세가 나왔을 겁니다. 근데 이미 앞다리로 앉는 버릇이 있으신 분들은 그런 스타일로 하게 될 경우 생각만큼 자세도 안 나올 거고, 그리고 약간 뒤로 앉는다는 느낌을 오해하면은 계속 뒤로 밀게 돼서 허리를 다치게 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가장 안전하게 하는 방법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방식을 지금까지 설명한 스쿼트 방식을 설명해 드린 겁니다. 중요한 거는 360도 타이트하게 앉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특히 뒤를 누가 쪼아주는 느낌? 약간 타이트함? 억지로 쥐어짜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뒤에 타이트함을 갖고 내가 앉는다고 생각하면 앞다리에 힘이 들어가니까 눌려서 내려간다라고 생각하는 게 가장 좋은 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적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보면은 스쿼트 앉기 전에 엉덩이를 쥐어 짜라, 이런 항문을 쪼아줘라 라는 큐가 있는 것도 같은 큐고, 그리고 외회전을 해라, 또 어떻게 보면은 이 후면의 타이트함을 가져가라 라는 큐와 같은 말입니다. 어떻게 보면 벤치프레스도 그렇고 모든 운동들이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 운동을 수행하기 전에 미리 타이트함을 만들고 앉아야 한다는 것. 근데 그게 역도 선수 같은 경우는 완전 기본값으로 몸에 익어버린 거고, 그게 안 되는 분들은 인위적으로 제가 설명해 드린 대로 하시던가 아니면은 약간 나만의 방법을 찾아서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뒤가 쫀쫀하게 받아줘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뒤로 앉으면 안 됩니다. 끝까지 뒤로 앉게 되면 허리 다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참고해서 나만의 자세를 잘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